안녕하세요. 명인의 대표 양대영입니다. 저희 명인은 하청이 없는 원스텝 인테리어 시공을 위해서 모인 회사인데요. 대부분 공정들을 직접 시공을 하는 게 아니라 외주를 주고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하면 그 부담은 결국에 소비자들이나 클라이언트들한테 가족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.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여주고자 각 분야의 기술자들이 모여서 설립이 된 회사입니다. 보통 대부분의 업체들이 인테리어 미팅을 하게 되면 고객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들이 평당 얼마인가요, 공사비가? 그러면 그 자리에서 대답을 해주시더라고요. 우리 명인 같은 경우에는 미팅을 세 번에 나눠서 합니다. 첫 번째는 일단 고객 니즈 파악을 우선으로 하기 위해서 저희는 아무 말씀을 안 드려요. 다 끝까지 얘기를 들어보고, 두 번째로 미팅을 할 때는 고객이 원하는 사항을 시공적인 기술적인 부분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안 되는 부분인지 그런 거를 구별을 해드리고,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미팅할 때는 총 공사 예산이라든가 도면 이런 부분을 들고 최종적으로 고객과 의견을 조율해서 계약을 하고 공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평당 견적을 고객 입장에서 물어볼 수 있어요. 근데 물어봤을 때 이제 충분히 고객과 뭐 일회성 미팅이 아닌 최소 삼 회 이상의 고객 솔루션을 가지고 미팅을 한 다음에 공사를 진행하거든요. 그러니까 사전 미팅을 하기 때문에 결과물이 항상 만족스럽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명인이 이렇게 원스텝으로 시공이 가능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, 각 분야의 전문 기술자들을 보유하고 있고 제작 공장, 전시장, 뭐 사무실 해서 자체 유통 과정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우리 명인의 지금 기술 이사진들이 이렇게 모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요, 음, 저도 현장에서 시공을 하면서 항상 느꼈던 부분인데, 어찌됐든 현장이라는 거는 처음 시공이 들어갈 때 마감의 결과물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항상 현장에서 아쉬웠던 부분들이 한 공정 한 공정의 기술자들이 다른 기술자들이 들어와 버리면 이게 매끄럽게 연결이 안 되고 마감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않고 그랬던 부분들 때문에 각 기술 이사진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항상 아쉬움을 느꼈어요. 보다 각 공정에서 조금 더 열정이 있고 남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기술자들이 모여서 지금 이사진들이 구성이 되고 자부심을 갖고 있는 최고 기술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명인이 설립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 이런 쪽으로 정보들이 넘쳐나잖아요. 근데 아직까지도 이런 인테리어나 공사 부분에 대해서는 정보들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공사의 Before After, 그리고 예산, 진행 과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투명하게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. 셀프 인테리어에 요즘 관심이 많으신데 그런 부분에 대한 정보들도 많이 공유를 할 예정이고요.
현재 우리나라에서 인테리어 공사 진행 시에 잘못되어 가고 있는 관례라든가 문화, 시공법 이런 부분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는 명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저희 마스터크래프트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